물살이들이 참 많죠? 얼마 전 태풍으로 부유물들이 좀 있긴 하지만 시야도 좋고 물살이들도 많은 이곳은 어딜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정한 강사 정고래입니다. 오늘은 요즘 새롭게 뜨고 있는 강원도 고성에 왔습니다. 고성에서 프리다이빙도 하고 물속에 있는 쓰레기도 줍고
바다에 이게 왜 있지?
저녁에 클럽 파티도 했습니다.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고성으로 함께 출발하시죠. 언제나 시작은 새벽입니다. 저희 수강생이자 친한 동생 둘이 이번 여행 메이트입니다.
야무지게.
야무지게 먹어야죠.
먹어야지.
미래미래가 직접 만든 멸치 현미 주먹밥을 야무지게 먹으며 고성으로 향합니다. 날씨도 상당히 좋네요. 저희는 안전하게 속초 IC를 지나 눈부시게 푸르른 고성 하늘 아래에 있는 이사바 이스트 사이드 바이브 클럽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까지 올라가는 길은 심각한 오프로드 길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저흰 놀랬어요. 멋진 하늘 한번 올려보고 그 유명한 이사바에 입장합니다. 참고로 이사바의 오픈 시간은 오전 10시입니다. 오픈 시간 전이라 아무도 없네요. 이사바에서 조금만 나가면 푸르른 바다가 펼쳐집니다. 이사바는 총 3개의 동으로 만들어져 있고 여러 명의 대표들이 모여서 동업으로 만들어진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몇 해 전 고성에 큰 불이 났을 때 이 장소는 펜션이었는데 불탄 펜션을 인수받아서 2달 동안 인테리어를 하고 지금의 이사바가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사바의 내부를 한번 볼게요. 지을 때부터 펜션이어서 그런지 개방감이 너무 좋은 이사바입니다.
와, 진짜 좋아. 야, 이 자리 좋다.
이사바 입구 오른쪽에 있는 건물이 화장실 건물인데요. 화장실 입구 앞에 보시면 팝업 스토어를 또 열고 있습니다.
화장실인 줄 알고 안 들어갈라 했다? 그러니까 여기 화장실이잖아.
문을 들어간다고 바로 화장실이 아니네요.
근데 화장실이 아니야. 여기가 화장실이고
팝업 스토어는 매번 변경되니 이런 장소가 있고 이러한 이벤트가 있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팝업으로. 진짜 진짜 예뻐. 오.
옷이나 소품들이 상당히 힙합니다.
이쁜데 이거?
반대쪽 남자 화장실 쪽엔 포켓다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벽 한쪽 면은 직접 청음할 수 있는 LP가 설치되어 있고요. 반대편은 이사바 대표님에게 영감을 준 아티스트들로 가득 메워져 있습니다. 포켓볼을 좋아하는 지니는 포켓볼을, 저는 화장실 구경을. 화장실이 제 방만 하네요. 굉장히 넓고 이뻐서 놀랐습니다. 대여섯 명은 볼일 볼 수 있는 공간인데 1인실입니다. 드디어 교육 시작입니다. 장소는 이사바 3층 루프탑에서 진행합니다. 첫 번째로 프리다이빙에 대해서 설명하고 체험하는 과정입니다. 프리다이빙을 해보신 분들도 있지만 처음 경험하시는 분도 있어서 안전교육 및 프리다이빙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위에 사람들은 뭐라는 걸까요? 프리다이빙은 내 버디의 눈만 보고도 어떠한 상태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눈빛만으로 자리를 바꿔가며 술래에게 안 잡히는 그러한 게임입니다. 다음에 웨이브 33팀도 모여서 한번 해봐요. 덕분에 처음에 서먹서먹했던 사람들이 게임을 하며 움직이니 금방 친해졌습니다. 이제 드디어 장비 소개를 하고 지급받아서 다이빙을 하러 갑니다. 영상으로 보니 장비 판매원 같네요. 곳곳에 있는 이사바 포토존을 지나칠 수 없죠. 헛, 이런 포토존일 줄이야. 근처에 있는 아야진 다이브샵에서 장비를 착용하고 바다로 입수합니다. 오늘의 바다는 살짝 너울이 있네요. 그래도 수온이나 시야가 상당히 좋습니다. 부이 두 개를 띄워서 처음 배우는 분들과 경험이 있는 다이버들로 나누어서 진행했습니다. 오늘의 다이빙은 체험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바다 경험이 없는 다이버들에게 안전수칙 안내는 필수입니다.
빠져나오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테트라보트 근처도 가지 않습니다. 알겠죠? 되도록이면 선생님들, 강사 선생님들이 있는 세이프티 근처에서 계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좀 더 스노클링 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따가 우리 교육 끝나고 그리고 요 사이에서 여유 자유시간 좀 드릴 거거든요. 그때 같이 하는 걸로 할게요. 부표는 하나는 여기에다.
얼마 전에 있던 태풍 때문에 많은 물살이들이 해안으로 밀려왔습니다. 줄을 잡고 내려가는 free immersion과 덕다이빙, 그리고 다이나믹까지 진행했습니다. 솔직히 생각보다 다들 너무 잘하셔서 놀랐습니다. 물속에서 굉장히 다들 여유롭더라고요.
어느 정도 연습 시간과 자유시간을 가진 뒤 프리다이빙을 하며 쓰레기를 줍는 해양 정화 활동, 플로빙을 했습니다. 물속 깊이 들어가고 거기 있는 무언가를 주술 수 있고 또 그것이 환경에 도움이 되는 너무 뜻깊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다에 이게 왜 있지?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었지만 줍고 또 주었습니다. 저는 플로빙이 바다를 사용하면서 지불하는 바다 사용료라고 생각합니다. 물놀이 하고 나면 더욱 허기진 거 다들 아시죠? 이사바의 대표 메뉴들로 폭식을 합니다. 이사바 대표님과 대화도 나누고 음주도 하다 보니 갈수록 밤이 깊어갑니다. 밤이 되니 DJ분이 슬슬 디제잉을 하며 분위기를 달구네요. 처음엔 다들 춤도 안 추고 조용히 음악 감상을 하더니 어느 순간 모두 춤을 추며 하나가 되었습니다. 운전 때문에 술을 못 마시는 정고래는 마치 원시 부족 혹은 한 무리의 짐승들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희 일행이 불을 붙인 폭죽으로 더욱 흥이 올랐습니다. 3개만 갖고 와서 다행이네요. 다들 불꽃을 보니 더욱 흥분하더라고요. 이사바에서의 밤을 보내고 첫날 밤은 고성바다 앞에서 캠핑을 하며 아침을 맞이합니다. 너무나도 긴 하루였습니다. 프리다이빙을 시작함으로써 경험할 수 있는 것들 정말 즐거웠고 다음엔 고성 여행 이틀차를 빠르게 올릴게요. 구독, 좋아요는 매우 매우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다정한 강사 정고래였습니다.